안녕하세요, 남국에이예요. 여기는 리지월드입니다. 헬멧이 필요해요. 헬멧이 헬멧이 저도 여태까지 어드벤처 헬멧을 몇 개 소유했었거든요. 알아이 투어 크로스 쓰리, 지금 포 나왔죠. 쓰리 쓰고 있었고, 근데 처분했어요. 벨, 벨, 비엘엘, 벨 헬멧에 엠엑스 어드벤처라는 모델도 가지고 있었어요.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있었는데 다 처분했어요. 왜 처분했냐면은 이게 저는 너무 쉘이 커가지고 일단 좀 불편하고 무게도 좀 무거워서 목이 좀 아프다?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가벼운 어드벤처 헬멧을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고, 다 무광 검정이었어요. 저는 이제 시승을 하다 보니까 모든 기종이랑 잘 어우러져야 돼서 항상 무채색 계열로 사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얼마 전에 디알티도 갔다 왔거든요. 그 할리 데이비슨 영상 보신 분들도 계시겠죠. 거기서도 이제 오프로드 라이딩 하는데 쿠알라룸푸르인데 거기서 이제 햇빛이 어두운 헬멧 쓰고 있으니까 엄청 뜨거워요. 그래서 아, 일단 오프로드 들어가면은 숨차고 땀나잖아요. 근데 햇빛 비치는데 검은 헬멧에 빛이 모이니까 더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이거를 동료 기자분들이랑 얘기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 검은색 헬멧이 무조건 더 뜨겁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다음에는 무조건 흰색 헬멧 사야겠다, 어드벤처 헬멧 필요하다, 가벼운 헬멧이 좋다, 변색 쉴드가 있으면 좋다, 이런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헬멧이 여기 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저거예요. 저거. 이겁니다. 이거. 크리오스프로. 아, 이게 정말 어드벤처의 헬멧의 끝이라는 생각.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변색 쉴드예요. 변색 쉴드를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저는 변색 쉴드를 가장 선호하거든요. 물론 inner sun visor가 있으면 좋지만 inner sun visor가 있으면 무거워지는 단점이 있어서 어드벤처 헬멧에는 맞지 않고, 이 쉘은 카본입니다. 카본. 하, 진짜 가벼워. 진짜 가벼워요. 어드벤처 헬멧 중에 제일 가볍습니다. 진짜 제일 가벼워요. 제가 써본 것도 그렇고 들어본 것도 그렇고 가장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거 또 좋은 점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피에스 폼이 아니라 여기 코로이드라고 이렇게 지금 형광색 보이시죠? 형광색. 저게 이렇게 구멍이 숭숭숭숭 뚫려 있어요. 코로이드 구조라고 해서 이피에스 폼보다 충격 흡수력도 좋고, 아무래도 이피에스 폼은 스펀지잖아요. 스펀지? 스티로폼? 이러다 보니까 통기성이 안 좋을 수 있는데 얘는 구멍이 숭숭 뚫려 있잖아요. 통기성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카본 쉘에 변색 쉴드에 코로이드 흡수, 그 충격 흡수제에, 또 좋은 거는 여기
음, 그러네. 여기 뭔가 숨은 있네. 이렇게 하면 주머니가 이렇게 되더라. 이렇게 되잖아.
보세요.
보셨나요? 엄청 편한 거예요. 보셨나요? 엄청난 겁니다. 네? 엄청나게 진보된 기술인 거예요. D링이 가장 견고한 방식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한번 써볼게요. 이 magnetic magnetic 사이즈가 안 써있어. 아, 진짜 가볍다. 근데 등을 들 때마다 놀라요. 진짜 가벼워요. 가벼워요. 확실히 가벼워. 진짜 가벼워. 진짜 가벼워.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에요? 거기에요? 어디에요? <laughs> 여기네요. 이게 됐어요. 이렇게 나중에 익숙해지면은 아, 여기 있겠구나 해서 쓱 하면 착 되겠죠? 풀을 때는 이렇게 하면 풀려요. 편리한 게 여기 다 있는 거예요. 가볍지, 이거 편리하지, 변색 실드 있지. 거의 그냥 끝인 겁니다. 끝. 게다가 가볍고 통기성 좋고. 그래서 이 헬멧을 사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식이 나왔어요. 제가 크리오스 프로는 진짜 한 삼, 사 년 동안 벼르고 별렀어요. 아, 이걸 사야 되는데, 이걸 사야 되는데 조금 금액이 조금 부담되는 게 또 사실이긴 하잖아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벨 헬멧 같은 경우에는 삼, 삼십만 원 후반, 사십만 원 초반이면 구매하니까. 근데 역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한 번에 끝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중복 투자하게 되고 또 생각나고 그러거든요. 이게 재고가 없으면 또 못 사요. 재고가 한때 없어가지고 육 개월 동안 재고가 없었던 게 저 아직도 기억나요. 재고가 안 들어오나요? 재고가 안 들어오나요? 아, 기약이 없대요. 올해 물량은 끝났대요. 막 그런 적이 있었는데 지금 막 들어왔어요. 지금 한 얼마 전에 들어온 것 같아요. 이십오 년식. 컬러도 지금 이번에 이게 컬러 새로 나왔어요. 제가 알기로는 요거 기존에 있던 컬러고 요것도 기존에 있던 컬러예요. 지금 총 아홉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요 컬러 처음 보네요. 요 컬러도 처음 보고요. 요거 있던 컬러예요. 제가 이만큼 컬러를 빠삭하게 알고 있을 정도로 크리오스 프로는 맨날 봅니다. 맨날 봐. 근데 이번에 큰맘 먹고 사기로 했습니다. 컬러는 요 컬러, 요 컬러로 사기로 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아직 그 사고 싶은 기종이 있는데 그 기종이랑 요게 깔맞춤이에요. 여름에 쓸 흰색 헬멧, 통기성 좋은 헬멧 쓸 때 요걸 아마 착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통장에 삼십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할부로 하겠습니다. <laughs> 사은품이 또 있어요. 가격대별로. 그래서 이걸 또 받기 위해서 저도 이번에 등록을 하겠습니다. 네.
네 가지 컬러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가장 무난한 이 그레이 컬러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질렀습니다. 백이십만 원. 네.
백이십만 원 할부 어떻게 할까요?
삼 개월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월마다 사십만 원씩 좀 당분간은 김밥과 라면으로 먹겠습니다.
네, 일단 서명해 주시고요. 네, 영수증 받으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오.
Reusable 백도 지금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타포린 백인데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여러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아, 귀엽네요. 이렇게 그래픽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넣어드릴게요.
네.
네.
하, 질렀습니다.